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금속재 창호 일 강 창호 시험 개론입니다. 아, 과연 창호는, 창호 시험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지 되고 어떻게 시험이 이루어지는지 전체적인 얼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론입니다. 개론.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금속재 창호 너무 좋은 자격증이죠. 에프 사 현장 대리인 경력자 수첩, 그리고 우리가 금속 구조물 창호 공사업 단종 면허, 단종 면허에 활용할 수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회에 걸쳐서 이 회랑 사 회에 걸쳐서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교육 시스템, 한국건설교육원의 교육 시스템은 동영상 교육을 들으시고요. 그리고 실기 교육에 참석을 해주시면 되죠. 한국건설교육원에서 합격하세요. 합격의 전당 한국건설교육원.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한국건설교육원 자격증 전도사 김관식 기능장이었고요. 기능장이 여러분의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합격을 시켜드릴 만큼 역량 강화를 해드리겠습니다. 국가기술 합격의 전당 교육장 한국건설교육원 에프 사, 우리가 흔히 방수, 도장, 거푸집, 온손돌, 철근, 창호 이렇게 취득을 해서 에프 사를 자격 취득을 하는데요. 전화 주시면요, 동영상 교육 들을 수 있고요. 실기교육, 그리고 원서 접수 참 어렵습니다. 원서 접수 접수하기가 어렵죠. 한국건설교육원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접수 대행 해드리겠습니다. 시험관리 해드리고요. 합격 통보, 자격증 수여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에게 자격증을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네이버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유튜브 웹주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 쉽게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고요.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이천이십일 년 정기시험이 발표가 됐죠. 자, 금속재 창호인 경우에는 이 회랑 사 회에 걸쳐서 시험을 본다고 했지요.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여러분 금속재 창호 같은 경우는 이 회니까 오월 십일 날이 되겠죠. 사 회니까는 시월 이십오일 날이 되겠죠. 자, 이 날짜, 이 날짜, 이 날짜는 꼭 머릿속에 입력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금속재 창호는 오월 십일이랑 시월 이십오일 날 어떤 날짜라고요? 원서 접수하는 날입니다. 시험을 보기 위해서 꼭 원서 접수를 해야지 되고요. 한국건설교육원에서 여러분의 원서 접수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에서 합격하세요. 지피지기 백전불태라고 했죠. 모든 것을 못 알고 있으면은, 알지 못하면 불안한데 알고 있다 하면은 불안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다. 여러분 동영상 교육을 통해서, 실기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 능력 배양, 능력 배양, 역량 강화가 되면은 불안하지 않을 겁니다. 꼭 여러분에게 합격의 영광, 합격의 영광 국가기술 자격증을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전당 한건설교육원 시험지에 보면은 이렇게 입면도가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A 사이즈, B 사이즈 이렇게 치수로 국한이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치수, 금속재 창호는, 금속재 창호는 에이비 사이즈, 에이비 사이즈만 맞으면 되고요. 섹션이 표기가 되어 있죠. 이렇게 섹션에 표기되어 있는 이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 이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홀을, 홀을 이렇게 펀칭 뚫는, 뚫는 건데요. 이 부분을 갖다가 홀을 뚫어라. 그리고 가이드죠. 이 부분은 가이드가 되겠는데요. 가이드를 장착을 해야지 되고요. 여기 홀도 이렇게 이렇게 뚫어야지 됩니다. 그래서 가이드, 하부 가이드, 하부 가이드인 경우에는 이렇게, 상부 가이드인 경우는 이렇게, 골의 깊이가 깊죠 하는 거는 상부 가이드, 골의 깊이가 깊지 않죠? 이거는 하부 가이드가 되겠습니다. crescent 장착 위치, 이쪽에 내면도에서 보면은 안쪽이 내부고요. 이쪽은 외부가 되겠죠. 자, 배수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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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뚫어야 할 위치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배수구를 장착을 해야지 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창호 요구사항에 의거해서 이렇게 틀을 만들었지요. 틀을 이렇게 만들고요. 그리고 문짝, 문짝을 만들었죠. 방충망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 곧바로 조립할 수가 있지요. 곧바로 조립하면은 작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작품, 완성 작품을 보겠는, 완성 작품, 완성 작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문틀 상부가 되겠고요. 이 부분은 선틀이 되는 거예요. 선틀, 그리고 문틀 하부가 되는 거고요. 문짝 상부, 그리고 선대가 되겠죠. 이 부분에 있는 거는 여민대, 여민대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시험 보기 전에 시험 볼 때 이러한 지급자재가 봉투에 많은 지급자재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받아보게 될 겁니다. 시험장에서 받아보게 될 거고요. 분해를 해보면은 많은 이러한 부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에어가 되겠고요. 브라켓 되겠고요. 아니면 가이드, 가이드가 되겠죠. 이렇게 주먹만큼 또 스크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서 완성작품을 만드는 거죠. 국가기술시험 교육장 한국건설교육원. 우리가 금속제 창호 만들 때 개인지참 준비물 이렇게 필요합니다. 개인지참 준비물 준비를 하셔야지 실습할 수 있고 시험 볼 수가 있죠. 이 부분에 있어서 휠커터, 각도절단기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핸드 그라인더 꼭 필요합니다. 재단할 때 이것을 사용하시면은 편하겠고요. 그리고 전동 스크류 이게 필요합니다. 이거 쉽게 이것을 갖다가 해서 전동으로 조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는 꼭 있으셔야지 여러분 합격의 영광을 충분히 누릴 수가 있습니다. 개인지참 준비물, 지급자재 목록, 그리고 시험 볼 때 지급자재 목록으로 이러한 완성품을 만들 수가 있지요. 완성품을 만들면 여러분 합격의 영광을 충분히 누릴 수가 있습니다. 금속제 창호 너무 좋은 자격증입니다. 교포, 비자, 에프포 현장 대리인, 경력자 수첩, 그리고 우리가 전문 건설업이나 종합건설업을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연 이 회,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회와 사 회에 걸쳐서 시험을 치른다고 했어요. 이 회는, 이 회는 언제예요? 오월 십일이죠. 사 회는 언제예요? 시월 이십오일이죠. 여러분 머리에 날짜 입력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한국건설교육원의 동영상 교육 그리고 실기교육 받으시면은 어떻게 써요? 합격하겠어요? 불합격하겠어요? 합격하겠죠? 한국건설교육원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교육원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자격증 전도사 김관식 책임지고 여러분의, 여러분의 합격할 수 있도록 역량 강화를 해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동영상 교육, 실기 교육을 통해서 꼭 좋은 자격증 취득을 해주시면 됩니다. 개인의 발전과 회사의 발전, 나라의 발전, 여러분의 역량 강화가 돼야지 다 모든 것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한국건설교육원 기능장 김관식 책임지고 여러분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다음 강의 이 강에는 시험 문제가 어떻게 도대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 강, 이 강 공개 시험 문제입니다. 공개 시험 문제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